여러분 안녕하세요, 준이입니다. 오늘은 자하님과 함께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데스런을 해볼 겁니다. 데스런 뭔지 아시죠? 어디 계세요? 데스런 뭔지 아시죠?
몰라요.
몰라요? 데스런 뭐냐면 <clears throat>
예.
원래 마인크래프트가 컴퓨터였다는 건 아시죠?
예.
거기서 되게 유명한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이게 뭐지?
그래요.
PE로 나와서 정말 기쁩니다.
<laughs> 기뻐하세요, 마음껏.
<laughs> 자, 여기에는 영어 읽어보세요.
<laughs>
아, 미안.
왜 때려요?
미안, 미안.
Runner kit, Death kit.
여기는? 데스랑 러너랑 둘 중에 고르는 건데 뭐 하고 싶어요?
Death랑 러너가 뭐예요? 설마 그 막 술래잡기 그런 거야?
러너는 비슷해요. 러너는 도망자.
응.
데스는 네.
잡는 사람? 나 잡는 거 할래요. 도망간.
그러면은
근데 나 너 못 잡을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 여기 이거 다 챙겨가세요.
응. 오. 근데 이거 가져갔다가 죽으면 어떡해?
죽으면은 아니 다 가져가지 말고 화살을 한 세트만 가져가고 활은 하나 다 <laughs> 가져가야죠.
다 날라가? 응. 응. 활은? <laughs> 어떡해?
제정신이에요. 그리고 자갈도 가져가세요.
뾰족한 화살은?
네?
가져가?
<clears throat> 아, 이거는 32개 가져가세요.
뾰족한 화살? 아, 그래요. 근데 저 자갈 어떡해요? 가져가요?
네, 가져가요. 그것도 32개 가져가요.
32, 32. 어머.
됐죠?
와, 딱 맞췄어. 32개. 네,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일로 오세요.
갑옷 입어요?
네. 자, 러너니까 여기 서고,
갑옷 입었어요. 응? 응? 러너? 네가 러너인데?
데스니까 여기 서고.
데스.
자, 하나, 둘, 셋 하면 가는 겁니다.
엔터. 예?
하나, 둘, 셋! 일단 가는 거예요.
예.
안녕하세요, 서든마드님.
그 뭐예요?
들어오신 분이잖아요.
들어오셨어요?
네. 자, 자갈 좀 넣어주세요, 여기에.
왜 나한테 안 떠요? 어디에?
여기에.
너 어디 있는데요? 나 그냥 계속 가요?
아니, 가지 말고 자갈 넣어주셔야죠, 뒤에서.
어디?
저 벽이, 아, 이게 도망자 컨셉이 아니었네.
아, 뭐야.
도와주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갈부님.
여기 place gravel to start game.
네, 거기에 자갈 넣어주시면 돼요.
응? 응?
네, 거기에.
응.
그럼 저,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자, 그럼 갈게요. 협동 게임이에요.
Sand falling gravel. 계속 나와요?
잠깐만요. 아, 네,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 영어 못 읽죠?
<laughs> 아니거든요?
너 영어 몰라서 그러죠? 근데 여기 되게 많아요.
아니거든요?
Sand falling gravel이 지금 3개가 연속으로 있는데 3개 다 넣어요?
그럼 그냥 다 넣어주세요.
나 그럼 자갈 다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넣어봐.
다 넣었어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아, 여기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냥 가죠.
아무래도.
그냥 가죠.
응?
자, 그냥 가요.
나 계속 가요?
아이, 모르겠다.
쭈루룩 쭈루쭈루쭉.
<laughs> 이게 근데 자하님도 점프맵 있을 텐데.
네. 그러게요.
저 죽을 것 같아요.
아! 아! 불에 타고 있어!
아, 진짜.
와! <laughs> 불에 타고 있어!
사이코야. 아니야, 할 수 있어.
물 없어? 아, 물이 없어! 곧 죽을 것 같아? 어? 나 방금 전에 뭔가를 봤어. 초록색깔.
이제 다 오면은, 아니, 다 오세요, 그냥.
나, 뭐야, 그냥 가요?
네, 오세요.
뭐 하자는 거야? 네가 기다리라며요.
오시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인간이 뭐 하자는 거야?
제가 이걸 사전에 플레이는 해봤는데 멀티로 한 게 아니어서 몰랐거든?
준이준이야.
아, 진짜.
아, 준이준이야.
그냥 오세요. 아, 진짜.
아, 준이준이야.
아, 아니에요. 자, 그럼 여기서 아마 PVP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준이준이. 이거 다 먹었죠?
네, 이거 제 거잖아요.
알아요. 근데요. 어쩌라고요?
무기 가지고 있는 거 없어요?
없어요? 활?
아, 그걸로 싸우시면 될 것 같아요.
미쳤어요?
<laughs> 아니요?
다이아검이랑 활이 말이 돼요?
<laughs> 잠깐만요.
돌았나봐. 아.